네, 안녕하세요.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엠에스 오피스를 한번 공짜로 써보는 거를 해보려고 해요. 네, 제가 일전에 뭐 엠에스 오피스를 대신할 수 있는 무료 그런 오피스 프로그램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는데, 제가 좀 찾아보니까 학생들 같은 경우는, 아, 목소리가 픽살이 난다. 학생들 같은 경우는 오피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네. 그래서 네, 요즘 뭐 대학생들 많이 계시죠. 그리고 졸업했더라도 대학생 때 썼던 이메일 주소가 있으면은 네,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괜찮죠? 자, 우선 어, 이메일 주소가 있어야 되는데요. 어, 보통 제가 지금 방송통신대에 다니고 있어요. 또 늦깎이 대학생으로 대학은 졸업을 했지만 해서 다니고 있고, 어, 아니죠. 요번에 입학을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메일을 이제 계정을 받았습니다. 메일 계정을 보면은 들어가 봐. 네. 제 메일 주소가 어디서 봐야 되냐? 여기 있네요. 이 메일 주소를 자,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뿍 넣어주면 되거든요. 근데 안 들어갔네. 잠시만요. 복사해서 메일 주소를 넣어주면은 어, 이 학교, 네, 학생입니다. 학생이 사용하는 그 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주면은 만들어져요. 성, 신, 민철, 암호, 이렇게 그 엠에스 오피스 계정을 만드는 겁니다. 코드를 보냈대요. 자, 코드를 보냈으면 어, 왔다. 이렇게 그냥 등록 코드가 와요. 메일로. 학생 메일에. 그래서 입력하고 또 제 나이가 나오겠네요. 이십육 일 어, 어디냐? 삼 시작 하면은 엠에스 오피스 삼백육십오 Education 계정이 생성이 됩니다. 쉽죠? 근데 여러분 중에 어, 초대하고 싶은 사람 없어요. 어, 학생 메일 주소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. ac 점 케이알이라든지 아니면 edu가 들어간 메일 주소가 없는 경우는 제가 이 링크를 하나 드릴게요. 어, 캐나다에 있는 대학교를 이용을 해서 만들 수 있는 그 edu가 들어간 메일 주소를 만드는 방법을 올려놓은 분이 계시더라고요.
And it brings you to a page called C C C Apply.
그래서 이거를 좀 따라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이거는 제가 직접 해보지는 않아 가지고 좀 뭔가 확답드리기는 어렵고요. 자, 상상하세요. 오케이, 지금 된 겁니다. 제가 계정이 새로 하나 만들어졌고, 이 계정은 어, 학 ac 점 kr 혹은 edu 점 블라블라로 만들어진 메일 주소로 계정이 만들어진 거고요. 그러면은 엠에스에서 나를 학생으로 인지를 하고, 어, 학생이니까 공짜로 써 라면서 이렇게 줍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하면은 예, 받아져요. 그래서 제 계정 입력을 하고 하면은 활성화까지 문제없이 됩니다. 공짜로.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게 안 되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, 그러면 이 메일 주소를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학생이라면 혹은 학생이었다면 ac 점 kr 혹은 edu로, edu가 들어간 메일 주소가 있다면 이거를 이용해서 그냥 무료로 계속 평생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제없이. 네. 제가 어떻게 보면은 좀, 예, 뻘짓을 많이 했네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일전에 알려드린 이거 윈도우 무료 설치, 이 인사이더로 윈도우 설치하시고 학생 인증 받아서 오피스도 무료로 설치하면 오에스와 주요 프로그램이 다 무료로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, 환경이 됩니다. 저는 이거를 한번 그 제이쓰리가 정상 제품이 오면 이렇게 한번 깔아 보려고요. 깔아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아무튼 네, 오늘은 간단하게 오피스를 무료로, 학생인 경우 오피스를 무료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네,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. 그러면 뿅!